안녕하세요. 화훼장식기능사 전문 토선생입니다. 오늘은 원추형 꽃다발 구조물을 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제작 재료는 말채, 지철사, 가위, 방울니퍼입니다. 먼저 사용하실 말채 정리해 주셔야 되겠죠. 말채에 매달려 있는 이런 장가지들은 깔끔하게 정리해 줍니다. 장가지를 정리한 말채를 마사지해서 동그란 원을 만들어 줍니다. 원의 지름은 손바닥 한 뼘 정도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원을 구성하고 남은 가지는 전지가위를 이용해서 깔끔하게 잘라줍니다. 말채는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겹쳐지게 잡아주시고요. 이 겹쳐진 부분 양쪽 끝을 지철사를 이용해서 묶어줍니다. 저는 지철사 두 줄씩 사용해서 묶었어요. 동그랗고 예쁜 원이 완성이 되었죠. 원 위에 십자로 가지를 덧댑니다. 이때 십자 교차점이 원 중심에 오도록 신경 써서 작업해 주시면 좋습니다. 지철사를 단단하게 묶는 방법은요. 손으로 묶는 방법이 있고 방울 니퍼를 사용해서 묶는 방법이 있습니다. 손으로 묶는 방법은요. 묶고자 하는 부분의 아래에 지철사를 놓고 왼손 검지로 잡습니다. 그리고 오른손으로는 지철사 양끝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마치 시계추가 돌아가듯이 시계 방향으로 여러 번 돌려주시면 돼요. 돌리고 남은 철사는 니퍼를 이용해서 자르고 눌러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번에는 원 안에 다시 작은 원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얇은 가지를 골라서 사용하시면 훨씬 편하시겠죠. 이렇게 작은 원을 한 개 더 만드시면은 바닥판이 총 여덟 개로 구획이 나누어지거든요. 그 사이사이에 꽃을 넣으면은 꽃의 위치가 흐트러짐이 없이 잘 배치가 됩니다. 원 끝이 모이는 부분을 묶어주시고요. 남은 가지는 가위로 잘라줍니다. 가지가 두꺼울 경우에는 전지가위를 사용하시고요. 얇은 가지일 경우에는 꽃가위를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마무리로 지철사를 깔끔하게 자르고 눌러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원추형의 뾰족함을 나타낼 가지 네 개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는 대략 오십 센티미터 전후로 잘라주시면 돼요.
방금 자른 말채의 한쪽 끝부분을 지철사로 단단하게 묶어줍니다. 묶지 않은 반대편 가지 끝은 아까 만들어 놓았던 원에 묶어주시면 됩니다. 원추의 끝부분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아가면서 묶어주셔야 되겠죠. 영상에서는 가지를 네 개를 사용했는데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뭐 다섯 개, 여섯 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원추 모양의 틀이 완성이 되었죠. 남은 지철사는 방울니퍼를 사용해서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 원추 모양의 큰 틀을 완성했습니다. 이번에는 남아있는 말채 가지 중에서 얇고 곧은 가지를 이용해서 원추 틀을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처럼 긴 가지를 돌려가면서 장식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짧은 가지를 조각조각 잘라서 장식을 하셔도 됩니다. 영상에서는 얇고 곧은 가지 두 가닥을 이용해서 X자로 교차가 되게 장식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손잡이를 만들어 주실 건데요. 십자 교차점에 손잡이를 만들어 줍니다. 손잡이가 흔들리시는 분들은 여기 사진 속에서처럼 보조가지를 덧대어 주시면 손잡이가 안 흔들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원추형 꽃다발 구조물을 완성해 봤습니다. 저희 교재는요, 말채뿐만 아니라 곱슬버들로 제작한 사진도 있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구조물에 꽃을 꼼꼼하게 넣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화훼장식기능사 선생님 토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